그날도 바빴어요. 남편은 또 술에 취해 있었고 혼자 소 사료 주고 애들을 챙기고 저녁 7시쯤 시아버지가 갑자기 오셨어요. 고모 왔는데 왜 안 올라왔냐? 버럭 화를 내시더니 저와 4명의 아이들 전부를 무릎 꿇게 하셨어요. 오늘은 도저히 여유가 없었어요. 술 취한 남편 찾아다니다가 힘겹게 데려와 재워놓고 집안일에 소사료에 아이들 저녁까지 그렇게 시아버지의 이야기가 한두 시간쯤 흘렀을까요? 큰아이 기숙사에 데려다 줄 시간이라 용기 내어 말씀드렸어요. 그랬더니 돌아오는 이야기. 너희 돈 많다고 우리 무시하는 거냐? 그 말이 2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잊혀지질 않아요. 남편과 저는 한우를 키웠어요. 소가 100여 마리가 있었지만 사실 빚이 10억이었고 그날도 그냥 이 악물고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.